포항 그린웨이 프로젝트와 결을 같이 하는 이천만 그루 생명의 나무심기 운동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기분 좋은 봄날 가족, 지인들과 함께 나무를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식목일 즈음 열린 나무심기 운동 선포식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는 제칠십이 회 식목일을 맞아 흥해 곡강 생태공원 일원에서 이천만 그루 생명의 나무심기 운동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선포식에 함께한 삼천여 명의 시민들은 꽃씨 풍선을 날리며 포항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비롯한 이천만 그루 나무심기 운동의 성공을 다짐했습니다. 이후 곡강천 제방둑 사 킬로미터 구간에 무궁화 등 천육백 본의 나무를 심으며 선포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도시와 시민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 푸른 녹음이 어우러진 자연 친화적인 도시가 필요하다며 시민 모두가 나무 심기에 동참해 포항사랑을 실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선포식을 시작으로 포항 시민의 공감대 속에 이천만 그루 생명의 나무심기 운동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십 년간 천만 송이 장미 식재, 산업단지 녹화 등 공공부문에서 천삼백만 본, 기업체 사내조경, 담장과 울타리 녹화, 농가의 소득사업 식수 등 민간 부문에서 칠백만 본을 식재할 계획입니다. 매년 삼월 이십이일 세계 물의 날은 날로 심각해지는 물 부족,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고 물의 소중함을 되새기기 위해 유엔이 제정한 날입니다. 관련 행사가 우리 시에서도 열렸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죠. 포항시는 이십이일 이천십칠 세계 물의 날 공식 주제인 하수의 재발견 그리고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슬로건 아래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우리 시는 세계 최대의 하수 재이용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날 행사에서는 이 시설에서 정수된 물을 컵에 담아 시민들과 함께 중앙상가 실개천에 방류하는 기념 퍼포먼스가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시는 생활환경 개선과 연안오염 방지를 위해 최근 시가지 우호수 분리사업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세계 물의 날 행사 이후 복개 구간 수질 점검에 나서 우호수 분리사업으로 개선된 수질을 확인하고 도심 하천 생태 복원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수질 검사 결과 칠 단계 수질 환경 기준에서 두 번째 등급인 좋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의 우수 농수 특산품 수출 확대로 부자 농촌을 실현하기 위한 업무 협약이 지난 이십일 체결됐습니다.
포항시 농수특산물 수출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식이 지난 이십일 시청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협약을 체결한 포항시와 포항시의회, 희창물산은 우리 지역 생산 가공제품 삼십여 종의 수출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협력하고 시장 정보 공유는 물론 해외 홍보와 신규 수출 시장 개척 등에 함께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이번 엠오유는 신규 수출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우리 시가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해외 마케팅 활동의 결과로 우리 시 농수산물의 최대 수출 시장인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 대한 판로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이 연평해전, 천안함 피격, 연평도 포격 등 서해를 수호하다 목숨을 바친 호국 영웅을 기리기 위한 서해수호의 날 행사가 이십사일 시청 대잠홀에서 있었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지방재정 신속집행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신속집행 대상액은 팔천이백구십칠억 원으로 포항시는 행정자치부 목표인 오십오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 높은 육십오 퍼센트를 상반기 신속집행 자체 목표로 정했습니다. 포항시와 자매도시인 중국 훈춘시의 박성철 당위 상무위원 겸 조직부장이 이십이일부터 이백삼 일간의 일정으로 포항시를 방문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중국 훈춘 방문단을 맞아 두 도시의 인재 교류와 공무원 파견에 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포항시청에서 경상북도 사과주산지 시장군수협의회 이천십칠 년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기존의 임의협의체였던 경북 사과주산지 시장군수협의회를 지방자치법상 행정협의회로 격상하고 관련 규약을 정비했습니다. 또한 경상북도 사과산업의 발전을 위한 공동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포항을 찾는 관광객들이 가장 기대하는 맛 중에 하나가 바로 싱싱한 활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활어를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최근 지역 수협이 직접 운영하는 송도 활어회 센터가 문을 열면서 벌써 입소문을 타고 인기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포항 포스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포항에요 신상 맛집이 생겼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활떡이는 동해바다의 맛이 한가득. 오늘 잡은 맛있는 자연산 회도 맛보고 포항 최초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전망대 카페에서 즐기는 차 한잔의 여유까지. 포항 여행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송도 활어회 센터 지금 소개합니다.
오, 여기 지금 경매 중인가 봐요.
매일 송도 활어회센터 옆 위판장에서는 자연산 활어들의 경매를 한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경매 중이신가 봐요.
예, 경매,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순수한 자연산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기.
어, 이 고기들이 그럼 어디로 가는 건가요?
예, 여기 고기를 사서 송도 회 유통센터로 갑니다. 여기 건너편에 유통센터로 가서 저 유통센터에서 이제 여기 고기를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회를.
시원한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송도 활어회센터. 지난 이월부터 포항 수협에서 시범 운영 중인데요. 일 층 판매장은 오늘 아침에 갓 건져 올린 싱싱한 활어들이 그야말로 풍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포항에 새롭게 생긴 송도 활어회센터 어떤 곳인가요?
이곳 송도 활어회센터는 포항수산업협동조합이 어, 지역 어민들 소득 증대와 어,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만들어진 전국 최대 규모의 활어회 판매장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건너 위판장에서 위판된 자연산 활어만 공급함으로써 시민들이 믿을 수 있고 바다를 보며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우와, 일 층엔 정말 다양한 자연산 활어들이 많은데요. 사장님을 만나봅니다.
아니, 어떤 물고기 종류들이 있어요?
여기는 잡어, 도다리, 새꼬시, 가오리, 숭어, 볼락 없는 것이 다 있어요. 동해안에서 잡히는 고기는 모든 고기가 다 여기 다 들어있어요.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손님들의 발길도 끊이지 않는데요.
정말 사장님이 너무 바쁘게 움직이세요. 아니, 사장님 뭐 때문에 이렇게 바쁘신 거예요, 지금?
해야 한다고 그러죠, 뭐.
지금 제일 잘 나가는 회가 뭐예요?
지금 요 시기에는 이 시가리가 최고 맛있습니다.
아니, 이 시가리가 뭔데 그렇게 맛있을까요?
참 가자미 종류인데 오늘 뼈채로 드시는 거거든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게.
사장님의 봄철 추천 줄가자미 꼭 드셔보세요.
점심시간인데 저도 배가 고프네요. 싱싱한 회 먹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많은 종류들 중에서 뭐가 좋을까요? 엄청 무거운데요, 여러분. 이야, 힘이 좋아서 쫄깃하게 돼요. 이야!
이 층 식당으로 올라가니 입소문 듣고 찾아온 손님들로 가득한데요. 인당 상차림비 사천 원만 내면 판매장에서 고른 신선한 횟감을 바로 맛볼 수 있습니다. 다들 정말 맛있게 드시고 계신데요.
회맛 어떠신가요?
아, 회맛이 자연산이라 엄청 좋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먹는 회는 어떤 느낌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up됐다고 봐야 되겠죠. 원 플러스 원. 와서 드셔보세요.
자, 여러분 드디어 한 상이 가득 차려졌습니다. 이거 다 제 건가요? <laughs> 자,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상추쌈으로 싸먹고 간장과 초장에 찍어 먹고 먹고 또 먹고 이런 게 행복인가 봐요. 게다가 제철회라 그런지 쫄깃쫄깃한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맛있는 회를 먹어봤으니까요. 이제는 포항하면 물회 아니겠습니까? 요 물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빈 후에 물회니까 물을 조금 넣어야겠죠? 자, 이것도 내가 원하는 만큼 저는 조금만 넣을게요. 음! 여러분, 회도 먹고 물회도 먹고 송도 활어회센터 제가 강추합니다. 송도 활어회센터의 또 다른 명물 오 층에 있는 전망대 카페인데요. 포항 영일만을 병품 삼아 마시는 한 잔의 커피. 탁 트인 전망이 더해져 그 맛은 더욱 향기로웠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세요? 지금 돌고 있는 게요. 뭐가 도냐고요? 앉아있는 자리가요, 알아서 삼백육십 도 돌기 때문에요. 여기 오시면 오션뷰에 앉겠다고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전망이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면 오 층 전망대 카페의 즐거움은 하나 더 플러스. 어둠을 밝히는 포스코의 반짝반짝한 불빛이 봄이 찾아온 밤바다에 운치를 더합니다. 전망대 카페 와서 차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아, 저, 저 갑자기 친구 따라서 왔는데 너무 전망이 좋아서 안 그래도 너를 이렇게 좀 제가 봤어요. 한참 봤어요.
신선한 동해바다의 맛과 함께 맛있는 여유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송도 활어회센터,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가슴이 탁 트이는 아름다운 포항의 바다 앞에서 맛있는 회도 먹고 분위기 좋은 회전식 카페에서 차도 마시고 오늘 눈과 입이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송도 활어회센터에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포항운하와 영일대 해수욕장 등의 여섯 개의 버스킹 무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곳에서 공연을 하실 분들의 신청 접수를 수시로 받고 있습니다. 포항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과 승인을 통해 버스킹 무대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